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험을 고발한다의 찬입니다. 네, 엊그제 저희에게 조금 특별한 네, 일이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아주 특별한 일이 있었죠.
네, 어떤 일이죠?
오후 내내 비가 내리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농담입니다.
아,
어, 제가 보고채널을 통해서도 여러 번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보험 불완전 판매 민원에 대한 금융감독원 감독 강화 촉구 의견서를 드디어 국민권익위원회에 제출하였고, 그 제출하는 모습을 에스비에스 비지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
음, 네.
이게 그때 실제적으로, 실질적으로 제가 실제 가져갔던 그 대봉투, 겉봉투입니다. 그래서 그때 안에 있던 내용물은 권익위원회에 제출을 했고, 이렇게 고충민원 접수증까지 받아왔습니다.
음, 어.
예.
네, 저도 박 시장님하고 네, 같이 그 현장에 있었는데요.
어, 있었죠. 예.
네, 오늘 그 얘기를 조금 더 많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지난 몇 달 동안 저희 법무법인 진성에서 요 국민권익위 서면을 준비했었고, 어, 이제 어떤 내용이고 왜 서면을 제출했는지 그 취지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 전에 생각보다 국민권익위원회 서면이 늦게 제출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변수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아, 아무튼 이유 불문하고 죄송합니다.
네. 네, 일단은 그 내용을 시청자분들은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 서면을 제출한 네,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조금 다소 긴 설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길 수는 있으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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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부분 외웠죠.
네, 진짜 많아요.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이거 다 외우셨나요?
예, 그래서 길 수는 있으나 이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니까 귀 쫑긋 세우시고 유심히 좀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좀 굿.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야 지금 정말 잘못되고 있는 보험회사의 그런 행태, 금융감독원의 이를 방관하는 태도 등 정말 개선할 여지가 생깁니다.
음.
예. 어, 보험 상품 불완전 판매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죠? 제가 입이 닳도록 얘기했었죠. 신보험.
종신보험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지금, 요, 이것도 그냥 제가 갑자기 센, 든 생각인데, 종신보험의 종신의 의미조차 잘못 이해하는 고객들이 많다고 해요.
네. 네. 네.
종신은 뭐냐면, 말 그대로 기간의 정함이 없다는 게 종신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아마 용어가 일본에서 넘어왔거나 그랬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걸 종신보험이라고 할 게 아니라 피보험자가 사망하게 되면 사망보험금이 나가는 보험이라든지, 예, 그게 좀 어렵다면 사망보험금이 나가는 보험 정도만 하더라도 이런 불완전 판매들이 어느 정도는 개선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종신이란 단어가요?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좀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종신보험은 단기 목돈 마련을 위한 거나 이제 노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이 주된 목적이 아닙니다.
음, 저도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이제 보험가입자가 사망하고 나면 남은 가족들을 위해서 이제 보장자산을 남겨주는 게 주된 기능입니다.
네.
네.
그리고 금융감독원조차 이 종신보험이 저축성 보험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반드시 설명하라고 강제 권고한 사실이 있습니다.
네.
실제 그 상품 설명서에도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문제는 보험 불완전 판매를 일삼는 설계사들이 이걸 어떻게 넘어가냐면, 이 종신보험이라는 게 정말 돈을 모으기 위한 장점들이 많은데 이제 금융감독원의 그 인가 허가를 받아야 되다 보니까 그냥 요식행위처럼 그 상품 설명서에 내용이 적혀 있는 거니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많고, 실질적으로 보험, 이 종신보험이 판매되는 현장에서도 뭐 확정금리, 제가 매번 얘기하는 거, 확정금리, 복리이자, 높은 이율, 비과세, 연금 전환, 이런 기능들만 설명하다 보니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대다수의 분들이 종신보험이 저축보험인 줄 알고 잘못 알고 가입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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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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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계사가 상품 설명을 잘못했다는 내용을 원인으로 해당 보험사에 민원을 제기를 하는 거죠.
네.
어, 내가 잘못 듣고 가입을 했으니까 내가 낸 보험료라도 다 돌려다오.
네.
보험회사에서 어떻게 하죠?
불수용.
예, 대부분의 민원들을 불수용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보험, 이 고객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선택지는 하나 정도밖에 존재하지 않죠. 아, 두 개 정도 존재하겠네요.
그렇죠. 음.
금융감독원에 본인의 억울함을 호소한다거나 소송으로 진행을 한다거나.
네.
근데 소송이라는 게 제가 누차 얘기를 하지만 솔직히 저 입장에서는 소송이 편하기는 해요.
그렇죠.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왜요?
더 솔직히 말씀드리니까 돈벌이도 돼요. 왜냐하면 변호사님께서 진행을 하다 보면 착수금이라는 걸 받는데, 착수금은 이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이를 착수함으로써 받는 금액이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
근데 저희는 가급적이면 비소송으로 진행하려는 이유가 음. 일단 경제적인 부담, 그리고 소송이라는 게 상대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비소송인 민원을 통해서 최대한 좀 해결해 보려고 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이제 금융감독, 그러니까 소송에 비해서는 편한 금융감독원으로 이제 고객들이 본인의 억울함을 호소하게 되는데, 문제는 민원을 제기한 보험 가입자들은 음.
네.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이제 합리적인 답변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들을 하는 거죠.
네.
근데 금융감독원은 이 보험회사의 불완전 판매에 대해서 그 여부에 대해서 실질적인 검토나 조사 없이 음. 형식적으로 이루어진 계약 당시에 음. 자필 서명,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시행했던 완전 판매 모니터링, 이런 것들을 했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다.
그렇죠. 음. 음.
이렇게 보험회사가 회신을 하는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는 등의 음. 무성의한 조치만 계속 보이고 있고, 이러한 금융감독원의 답변은 음. 보험의 설명 의무 이행을 위해서 마련된 각종 법들이 있거든요. 뭐 보험업법이라든지 상법이라든지 민, 민법이라든지 이런 각종 법률들을 무력화시키고 보험회사가 불완전 판매를 계속하게 하는 음.
네. 음. 음.
그 빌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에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불완전 판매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다수 보험계약자의 손해를 방지하고 금융감독원에 접수된 민원에 대한 실질적 조사를 촉구하며 보험 불완전 판매를 방지하기 위한 합리적이고 실효성 있는 대책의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서 백여 명에 이르는 민원인단의 위임을 받아 저희 법무법인 진성에서 국민권익위원회에 서면 제출하기까지 이른 것입니다.
네. 네.
예.
음.
아, 어려웠습니다.
네.
예. <laughs>
<laughs> 이번 서면 제출하면서 함께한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어, 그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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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난 사람들.
보셨잖아요, 직접. 예, 예, 예.
네, 제가 좀 쑥스러움이 많아갖고 그때 뵀는데, 네, 최철웅 변호사님하고 인사를 잘 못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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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만나면은, 네, 꼭 한번 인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 화난 사람들이 어떤 기관인가요?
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화난 사람들은 그 단체 소송을 진행하는 플랫폼인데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험을 잘못 가입했다가 손해보신 분들이 진성을 통해서 모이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험 이외에 뭐 각종 억울함들은 많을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각종 억울함들에 대해서 이제 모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난 사람들은 플랫폼으로 본인들이 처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화난 사람들은 플랫폼 통해서 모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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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인,
화난 사람들과는 작년부터 그 보험회사의 잘못된 관행에 맞서 좀 싸우자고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음. 사회의 불합리함에 화가 난 사람들.
예, 말 그대로입니다.
음, 음.
화난. Angry person 정도면 되나요? <laughs> 앵그리 피플? 예, 이제 화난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 어, 갑자기 부끄러워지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예, 그러니까 영어 쓰면 자꾸 지용이가 뭐라고 하던데.
<laughs> 음,
화난 사람들과 저희 법무법인 진성은 보험업계의 불합리한 관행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이고자 의기투합을 하였고, 그래서 이번에 국민권익위에 민원 서면 제출하는 것도 함께하게 된 것입니다.
음. 자, 그럼 지금까지 이 불합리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예, 예.
네, 보험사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아, 보험회사 가로치고 깊은 한숨 점점점.
음.
아, 진짜 할 말도 많은데 할 말도 너무 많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조차 모르겠습니다.
네. 음.
어, 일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설명드린 바는 있었는데 다시 한번 좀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설계사의 보험 불완전 판매에 대한 증거가 명확한 건들에 대해서도 음. 얘네들이 민원불수용을 어떻게 하냐면 어, 청약서나 상품설명서 등의 보험가입자가 자필 서명을 했고, 자필 서명을 하지 않았더라도 보험계약의 특성이 청약과 승낙만으로 이루어지는 등의 별다른 요식이 필요 없으며, 그 보험가입자가 계속해서 보험료를 납입을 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는 등의 추인행위가 있었고, 그리고 보험가입 이후에 해당 보험사에서 시행했던 완전 판매 모니터링에서 고객이 자발적으로 대답했다는 이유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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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보험료, 보험 취소 기간과 보험료 반환 청구 시효가 도과했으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험가입 이후에 보험약관, 청약서, 상품설명서, 증권들을 배포하였기 때문에 음.
음.
문제가 안 된다는 이유로 보험료 반환 청구 민원에 대한 것을 불수용합니다. 아니, 아주 증거자료가 명확하고 또렷한 건들에 대해서도 위와 같이 일방적인 방어 논리만 펼치면서 해당 민원을 불수용한다니까요. 아, 정말 증거가 명확한 건에 대해서도.
아, 심지어 저희가 제출한 민원 서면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는 민원 담당자들도 많고, 민원을 제기하고 나서 수개월이 지났는데도 회신을 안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그 제출한 국민권익위원회 서면 제출로 인해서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 설령 당장의 변화가 없더라도 저희 법무법인 진성은 보험회사의 잘못된 관행 및 이를 방관하는 금융감독원의 행태로부터 여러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네. 사실 이게 보험사의 문제로만 끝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핵심은 금감원의 네, 역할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렇죠. 이번에 서면 제출한 거에 주된 요지였죠.
네.
예.
네.
어떻게 보면 보험회사의 그런 일방적인 그 민원 불수용 그 방어 논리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기업은 결국 이윤 추구가 목적이니까요.
네.
뭐 본인들이 이윤을 지키기 위한 뭐 당연한 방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만 금융감독원은 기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금융감독원은 국가기관입니다.
그렇죠.
금융감독원.
음.
금융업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이런 문제들과 불합리함을 봤다면 이를 바로잡는 게 금융감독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이런 문제가 수년, 수십 년 동안 이어지고 있는데 이를 방관하고 있는 거는 저는 직무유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게 말이에요. 이게 어쩌다가 생긴 민원도 아니고, 네.
예, 예. 근데 저희 법무법인 진성에서 제기한 민원 건수만 해도 이 년 동안 천 건이 넘습니다.
음.
예, 제가 본 건만 천 건인데 못 본 건도 얼마나 많을 것이며 이게 문제가 문제인지도 모르는 건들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계속해서 사건이 일어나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감독원에서 저희가 어제 그제 제출한 그 서면 내용을 좀 유심히 꼼꼼하게 좀 검토를 해봐 주시고 정말 적극적으로 행동에 나서, 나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금융감독원은 보험 계약자에 비해 우월적 지위에 있는 보험회사가 보험상품의 판매에 관하여 법률상 서, 설명 의무를 준수하고 위법한 방법으로 보험계약을 모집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리고 보험계약자가 보험회사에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보험회사가 약간의 해석의 원칙에 위배해서 부당하게 지급한 보험료를 축소하거나 거절하는 폐해가 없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인 감독권을 행사해서 보험회사의 부당한 업무 행위로부터 보험계약자 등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공적 기관입니다.
네. 네. 네.
제발 부디 금융감독원 본인의 역할을 충실하게 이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금융감독원의 미흡한 민원 대응 절차가 개선이 돼야 보험을 잘못 알고 가입해서 피해보시는 분들에 대한 피해 구제가 될 것이고 금융 소비자들의 정당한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네. 네.
실장님, 그러면은 이제 법무법인 진성의 행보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서면을 제출하면 끝인 건가요?
아이고, 끝날 리가 있겠습니까?
음,
일단 민원이 접수됐으니까 이제 국민권익위원회 그 민원 담당자가 배정이 될 것이고, 이제 민원에 대해서 이제 검토들을 하겠죠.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 해당 민원에 대한 행보에 대해서 이 보고 채널을 통해서 계속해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민권익위원회에 제출된 민원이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고 이제 적정한 타이밍이 됐다고 생각되면 지금 일 차 민원에서 불송되신 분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차 민원을 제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홀딩해놓고 아직 진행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적당한 타이밍이 됐다고 생각됐을 때 이제 이 차 민원을 금융감독원으로 제기할 예정입니다.
네.
기존에 그 일 차 민원이 불송된 건들에 대해서 이제 보험사하고 금융감독원의 민원을 한, 한동안 제기를 했었는데, 어, 이 법, 변호사님께서 아무리 논리나 법리나 판례 등을 근거로 서면을 작성해도 얘네들이 대부분 불송을 하더라고요.
네.
그 불송하는 이유도 참 가관입니다.
그렇죠.
일 차 민원에서 불송하지 않았냐가 불송 또 논리가 되더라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들이 왜 지금 몇 달 동안 이 차 민원이 진행되지 않았는지에 대한 이유이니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 법무법인 진성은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조만간에 이제 금융감독으로 제출할 이 차 민원들에 대해서도 기존처럼 금융감독원이 보험회사의 회신문을 내용을 그대로 인용한다거나 정말 면밀한 검토를 하지 않고 또 무성의한 태도를 보인다면 그때는 정말 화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때는 정말 대대적으로 이제 억울하신 분들을 모집할 계획이고, 그렇게 모집한 민원인들을 기반으로 해서 정말 최대한 언론화 공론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오늘 이 내용 잘 들으셨나요? 좀 어려운 내용이고 다소 생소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소비자들의 권리를 찾기 위한 한보 전진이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 촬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시죠. 예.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